자, 가장 먼저 포장지를 제거하셔서 구성품들을 모두 나열을 해주시고요. 이 볼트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영상 안에서 보기 편하라고 지금 다 저희도 제거를 해서 배치를 했는데요. 고객님들께서는 이 볼트 세트 그대로 활용할 때만 하나씩 뜯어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A번에 가장 먼저 이 기둥하고 받침대를 조립을 하겠습니다. 볼트는 산 안쪽이 사각형으로 각진 형태의 볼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너트, 와샤, 스프링 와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받침대는 좌우 구분이 별도로 있지 않으니까 구분 없이 조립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장 먼저 이 받침대의 하단 쪽에 자, 볼트를 먼저 끼워 넣겠습니다. 자, 기둥과 연결시켜 주시고요. 자, 가장 먼저 일반 평 와샤, 그 다음에 스프링 와샤, 자, 너트 순으로 조립을 해주세요. 반대편 기둥도 마찬가지로 자, 하단에 볼트 먼저 손으로 가조립만 해도 볼트의 각진 부분이 노출되지 않도록 잠가 주셔야 합니다. 자, 가조립 하신 다음에 자, 조립 공구로 그 다음 B번 중간 지지대에 결합하겠습니다. 볼트 세트는 마찬가지로 산 안쪽이 각진 carriage 볼트, 그 다음에 와샤, 스프링 와샤, 너트 순으로 결합을 하겠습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중간 지지대의 이 뒷 브라켓 방향, 그리고 앞에 본 걸이대의 방향 잘 확인해 주세요. 결합을 했을 때 자, 이 모양이 나오도록 결합을 하겠습니다. 방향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기둥 세우고 반대편에 볼트 하나 먼저 이렇게 끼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중간 지지대 와샤, 스프링 와샤, 그 다음 너트 순으로 결합을 해주세요. 하단도 마찬가지로 볼트, 와샤, 스프링 와샤.
자, 손으로 가조립 다 하신 다음에 공구로 마저 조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C번 등판과 등판 프레임 결합을 해주실 건데요. 자, 등판 프레임을 결합하실 때 프레임이 이렇게 조립되든 이렇게 조립되든 기능상에는 이상이 없는데요. 저희는 정면에서 봤을 때 이 글자가 정방향으로 보이도록 조립을 하겠습니다. 등판 위치, 로고 위치 봐주시고요. 그대로 뒤집고요. 자, 그 다음 등판 프레임 올려주세요. 자, 끼우실 때는 볼트 하나에 자, 와셔 하나, 다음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마저 결합을 해주세요. 자, 이때 조이실 때는 지금 나무에 지금 결합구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큰 힘을 주게 되면 오히려 나무 상판이 부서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자, 이때는 좀 뻑뻑하게 힘을 받는 느낌이 드시면 그때 조이시는 거를 멈춰 주시면 됩니다. 다음 D번 등받이와 각도 조절 기둥 결합을 하겠습니다. 이때 이 볼트는 여기 정중앙에 타공, 그리고 각 기둥에서는 하단부에 타공 통과할 거고요. 안전핀은 여기 상단 세 군데 타공 하나, 그 다음에 각 기둥의 상단 타공에 결합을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볼트에 와셔를 하나 결합시켜 주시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단과 가운데 타공. 자, 반대편에 와셔 하나, 너트 하나 이렇게 결합을 해주세요. 자, 이때 안전핀을 꽂기 전에 먼저 공구로 잠가 주겠습니다. 자, 이때 너트는 지금 보시면 파란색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풀리지 말라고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는 건데요. 처음에 조으실 때는 조금 힘드실 수 있는데요. 한번 조이시면 풀리지 않는 기능이니까 조금 뻑뻑하더라도 힘있게 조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부분은 요 관절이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완전히 꽉 조여버리면 이 관절이 움직이지 않겠죠. 그러니까 꽉 조인 상태에서 살짝 풀어주면서 유동은 최소화하되 움직임은 좀 자연스러울 정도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저는 잘 움직이지 않을 정도까지 조여줬고요, 먼저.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조금씩 자, 살짝 풀어주면서 움직임과 유동을 보면서, 자, 지금은 유동이 너무 심하니까 살짝 더 조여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결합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타공 정도의 안전핀을 미리 끼워 두시면 그 다음 조립에 조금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중간 연결 지지대와 등받이를 결합을 해 주실 건데요. 볼트와 안전핀으로 결합을 할 건데 가장 먼저 볼트 결합되는 위치 잘 확인해 주세요. 등판 프레임에 보면 가운데 원형인 타공을 지날 거고요. 중간 연결 지지대의 뒤편의 타공을 보시면 가운데 가장 큰 타공을 지날 겁니다. 이 결합 위치 잘 확인해서 가장 먼저 볼트에 와셔 하나 끼워 넣어 주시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가운데 타공, 가운데 타공. 자, 와셔를 낀 볼트를 끼워 넣으셨으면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와셔 하나, 자, 실리콘 처리된 풀림 방지 너트 하나 결합해 주세요. 자, 이때도 관절부 움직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자, 조이는 강도 잘 확인하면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안전핀은 벤치를 사용하실 때는 여기 자, 가장 앞쪽에 등판 가까운 쪽에 결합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높이 조절 역기 걸이대를 결합을 해드릴 건데요. 가장 먼저 이 조절 레버 확인해 주세요. 지금은 나사 사인이 보이는 상태인데 이 상태면 그 기둥이 결합되지가 않습니다. 요걸 당겨서 결합을 해도 가장 먼저 산이 자, 안 보이도록, 그 다음에 당겼을 때 쇠 뭉치는 당겨지도록 이 상태가 돼야 기둥을 끼워 넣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작업을 해두시고요. 자, 이때 주의하셔서 보셔야 될 거는 이 벤치의 레버의 위치, 그 다음에 해당 손잡이의 위치, 그 다음에 걸쇠의 위치, 요거 주의해서 한번 봐주세요. 자, 좌측부터 끼워 넣어주시고 레버 당겨주시고, 자, 맞는 타공에 들어가게 되면 레버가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자, 타공에 들어갔으면 레버를 조여주셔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레버는 뒤편으로, 고리는 양쪽 고리는 바깥 방향으로, 그리고 역기 걸이대의 긴 프레임은 뒤쪽으로 오도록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양 옆에 고리가 왜 있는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벤치프레스 하실 때 이렇게 역기봉을 두시고, 보통 보면은 이렇게 한쪽 끼고 반대편을 껴야 이 원판을 걸기 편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또 무게가 많이 나가게 되면 이렇게 떠버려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원판 봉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봉 올려주시고 이렇게 고리를 걸어주시면 이렇게 한쪽씩 끼셔도 반대편에서 잡아줘서 위험하지 않게 이렇게 하는 기능을 하니까 항상 조금 번거롭더라도 요 고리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벤치를 접으실 때는 등판 하단에 안전핀을 먼저 제거해 주시고요. 그대로 들어 올리고, 자, 해당 타공에 안전핀을 넣어 주시면 고정이 되고요. 각도 조절 프레임도 안전핀 제거 이렇게 해주시면 보관하실 때 훨씬 공간이 용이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